안녕하세요. 주식 해피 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오늘 장중에 강세가 있었던 전기차 커패시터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최근 전기차용 커패시터 필름 공급 부족 문제가 대두되면서 커패시터 및 증착 필름 제조 및 판매 등을 주요 사업으로 두고 있는 일부 종목들 강세가 있었습니다. 전기차 커패시터 관련주 정리입니다. 관련 종목이랑 내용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성우전자입니다 전자 부품 전문 제조 기업으로 삼성전자의 카페시터 필름 독점 공급을 비롯해서 애플과 포르쉐, 아우디 등 전기차에도 공급 중이라고 하네요. 이 소식에 오늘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다음 삼영입니다. 삼영은 국내 유일의 카페시터 필름 개발 및 생산 기업으로 카페시터 필름 쇼티지에 따른 수혜를 입을 것이란 분석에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다음 성문전자입니다. 성문전자는 hts의 뉴스가 따로 뜨지는 않았지만 금속 증착 필름 제조업체이고 오늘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다음 유인텍입니다. 유인텍은 필름 커패시터 전문 기업으로 현대차 기아에 전기차용 커패시터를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커패시터 원재료인 증착 필름도 자체 생산해서 국내외 커패시터 기업들에 판매하고 있다고 하네요. 오늘 고가 25%입니다. 다음 사마전기입니다. 사마전기는 최근 페라이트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강세였고 초고용량 커패시터 그린캡을 생산 판매 중으로 커패시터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다음 사마콘덴서는 국내 유일을 콘덴서 종합 업체로 전장용 커패시터 제품을 개발한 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나텍은 순간적인 강한 출력이 필요한 곳에 사용되는 슈퍼 커패시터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여기까지 전기차 커피시터 관련주 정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